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청개구리 투자클럽의 전문가 권현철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예, 한세실업이라는 종목입니다. 한세실업. 네, 뭐 혹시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잠깐 기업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세실업 일공오육삼공, 네, 코드 번호. 네. 어, 한세 예스 이십사 홀딩스와 인적 분할을 통해 설립을 했다. 그리고 이제 미국 바이어로부터 주문을 받아 오이엠, 네, 주문자 상표 부착 생산 방식으로 수출하는 글로벌 패션 기업이다. 패션, 네, 어, 패션 기업이고 미국의 유명한 그 타겟이라든지, 네, 갭이라든지 월마트 등, 등이 이제 주요 고객이라고 하고, 이제 니트라든지 숙녀복, 캐주얼 의류 이쪽으로 이제 많이 이제 특화되는 기업이죠. 네. 한세실업은 제가 이제 소개해드린 이유는 어, 일단은 뭐 재무구조 자체가 뭐 최근에 이제 약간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좀 안 좋았죠. 좀 안 좋았는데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에 보시면은 그 시장에서 그동안 소외되었던 패션, 의류 관련 종목들 좀 조금씩 올라오고 있죠. 뭐 거리두기 완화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아무래도 조금 전보다는 날씨도 좋아지고 하니까 이제 외출들을 많이 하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주가가 쌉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예, 주식이 싸죠. 재무구조가 이천 퍼센트, 보시면은 유보율이 이천 퍼센트가 넘고 빚도 거의 없고, 단지 업황의 사이클이 좀 안 좋아서 실적이 좀 안 좋았던 것 뿐인데 최근에 이제 모습이 좀 살아나죠. 여기 보시면은 소비 심리가 살아나면서 네, 관련 종목들이 좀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한세실업 같은 경우도 주가 보시면은 이미 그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미 이월 삼월부터 주가가 한 단계 레벨업이 되면서, 되면서 거의 차트 자체가 정배열 모양을 나타내고 있죠. 지금 이제 슈팅이 좀 나와서 이만 칠천 원대까지 진입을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좀 높아 보이는데, 어, 주봉으로 보시면은 이제 이 원형 바닥형이 완성이 되면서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모양이죠. 고점이 삼만 천 원 정도 되는데 지금 한 이만 육천 원대 정도 와 있죠. 월봉으로 보시면은 굉장히 싸 보이죠. 여기서 쌍봉을 만든 다음에, 예, 보이시나요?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사이에 쌍봉이 형성됐죠. 칠만 원대에서. 그리고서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거의 급락을 했다가 하락이 좀 마무리되는 모양이 나오면서, 무엇보다도 보시, 보실 때 중요한 게 거래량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월봉인데 좀 더 크게 보, 아, 보면은 주가 주식을 보실 때 항상 중요한 건 뭐냐면은 너무 단기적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단기적으로 보시지 말고 확대해서 보실 필요가 좀 있어요. 예, 제가 중요하다고 해서 설명을 드리는 건데 잘 들으세요. 예, 이천십 년 이후 십 년 차트인데요. 보시면은 이제 상승이 한번 나왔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한번 슈팅이 크게 나온 다음에 고점을 찍고 쌍봉을 찍고 주가가 급락을 했죠. 예, 급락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잠복기를 가졌죠. 계속 주가가 조정을 받고 내려오다가 코로나를 찍고, 예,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터지죠. 네. 주식을 보실 때 이렇게 상승해서 거래량이 터지는 건 별로 좋은 조짐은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누군가 많이 팔고 있다는 얘기겠죠, 그거는. 근데 여기서 지금 바닥에서 거래가 터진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여기서 쌓였던 매물들, 이 사람들은 이제 다 파는 사람도 있겠죠, 못 파는 사람도 있겠죠. 왜냐면 급락을 했기 때문에 들고 있다가 그냥 멍하니 당한 사람도 많을 겁니다, 아마. 그럼 여기서 올라오면은 여기서 세월이 지금 한 거의 육, 칠 년 됐기 때문에 못 견디고 팔게 돼 있습니다. 매도할 수밖에 없어요. 본전되면은 그 거래를 다 먹고 있죠. 물량을 누가, 누군가 지금 매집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 월봉이고, 주봉으로 보시면은 단연 거래가 압도적이죠. 이천이십 년 중반 이후로 누군가 물량을 계속 걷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게 세력이든 기관이든 외국이든, 예, 누군가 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계속. 근데 일봉으로 보시면은 여기서 이미 물량 매집 흔적이 나타났죠. 대량 거래 터지면서 다, 다 뭐, 그 수량 나오는 수량을 다 받아먹고 있다는 얘기고, 이제 남은 건 뭐냐면 여기 삼만 원대죠. 여기서 급락을 했기 때문에 분명히 못 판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근데 그 거래를 다 먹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주가 자체가 레벨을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고, 월봉으로 보시면은 굉장히 싸 보입니다. 이게 지금 칠만 원이 넘었던 주식이기 때문에 반토막이 더 났죠. 뭐 당장 칠만 원이 간다는 건 아니지만은 주봉으로 보시면은 일단은 삼만 원대까지는 한번 돌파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요. 그 삼만 원을 돌파하게 되면 제가 보기에는 이 급락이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한 오만 원 정도까지는 예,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뭐, 어, 최근에 뭐 기관 동향 좀 보시면은 한세실업 같은 경우 보시면은 역시 주가를 끌어올리는 건 기관이죠. 네. 외국인도 물론 좀 들어오긴 했는데 사월 중순 이후로 정확하게 기관들이 좀 물론 중간에 매도한 날도 있긴 한데 매수가 훨씬 많아. 최근에 또 매수 수량이 많아지고 있죠. 처음에는 뭐 십만 주 언더로 사다가 최근에 뭐 이삼십만 주, 사십만 주 이렇게 물량을 걷어가고 있는데 개인들이 터는 물량들을 대부분 다 이제 가져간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한세실업은 주가 자체가 물론 탄력 있게 올라온 건 맞는데 앞으로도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다는 얘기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최근에 이제 그 의류주들 여기 뭐 소비 심리가 살아나고 있는 모양이 나오는데, 어, 최근에 보시면은 이제 시장이 작년에 이제 많이 올랐던 성장주들, 뭐 바이오나 전기차, 뭐 배터리 관련주들 이런 것들이 조금 소강 상태를 보이면서, 물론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예, 반도체 관련주도 이런 거 굉장히 좋죠. 지금 실적도 좋고. 근데 수익률 면에서 본다면 올해는 성장주보다는 당장은 지금 본다면은 가치주 쪽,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해서 가치주라는 게 기본적인 내용이나 재무구조 굉장히 좋고 실적도 좋은데 저평가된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 그 타겟이 된 게 올해는 올 그 상반기엔 제가 보기엔 내수주 쪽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 뭐 원자재 가격이나 곡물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관련 종목이라든지 뭐 식품, 식료품주들, 예, 이런 것들이나 아니면 이제 의류주들, 먹고 입, 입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올라가는 그런 종목들이 보면 대부분 다 회사 내용들이 되게 좋고요. 그동안 무엇보다도 가격이 쌉니다. 소외가 됐었죠. 작년에 코로나 터지고 이제 워낙 경기도 안 좋고 사람들이 이동도 안 하고, 예, 옷도 안 사 입고, <laughs> 예, 잘 먹지도 않고 하니까 주가 자체가 이제 빠졌었는데 최근에 이제 올해 들어서 이제 주가가 이제 탄력 있게 올라오죠. 그러니까 의류주나 식료품주들이 대부분 차트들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근데 한세실업 같은 경우도 이제 오월달 들어서 크게 슈팅이 나오면서, 예, 상승으로 이제 자리를 잡았고요. 지금 보시면은 당장 들어가시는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죠. 이평선이 이만 이천 원대 대부분 다 모여 있는데 지금 이만 육천 원대니까 제가 보기에는 한 이만 삼, 사천 원대 정도 오시면, 오면은 주가가 좀 눌림목이 형성될 때 이렇게 눌림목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주가가 계속해서 갈 수도 있는데 한번 눌러줄 때 잠깐 들어가셔갖고 이만 삼천 원대 전후로 해서 좀 사보시면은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이고요. 어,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뭐 제가 보기에는 삼만 원대까지는 무난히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요. 저 삼만 원대 매물을 뚫게 되면은 좀 많이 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오만 원 언저리까지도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트렌드 자체가 어, 성장주보다는 가치주 위주로 좀 장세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상반기에는 그런 관련 종목들을 주시해 보시고요. 한세실업 같은 경우 이제 이제 시작이 된 종목입니다. 상승이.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도 좋고 중기적으로도 괜찮기 때문에 한번 접근해, 그런 쪽으로 접근해 보시고요.
길게 보시면 주가가 굉장히 별로 부담 없는 가격입니다. 이제 조금 올라온 거거든요. 이제 조금 바닥에서 올라온 모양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접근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네, 오늘 한세실업 소개해드렸고요. 그리고 한세실업 같은 경우 제가 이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은 아까 코로나 이제 거리두기 완화라든지 뭐 소비심리 살아나면서 올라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세실업이 작년에 실적이 생각보다 좋았던 건 뭐냐면은 코로나 방역 제품을 많이 만들어서 팔았습니다. 아, 저거 이제 굉장히 중요한 임팩, 임팩트가 있는 내용인데, 네, Personal Protection Equipment라 그래서 왜 고, 그 뉴스 같은 거 보시면 굉장히 그 두터운 모자라든지 이제 뭐 이런 거 쓰고 있지 않습니까? 한세실업이 그 관련된 종, 그 제품을 만들어서 팔면서 그 불황에도 불구하고 수익이 났는데, 제가 보기에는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진다 하더라도 그런 관련 제품들은 이제는 필수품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 듭니다. 왜냐하면 바이러스가 여기서 끝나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코로나도 제가 보기엔 생각보다 좀 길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한세실업 같은 경우는 뭐 내, 내수 심리 살아나면, 내, 내수 소비 심리가 살아나면서 또 수요를 보게 되고 코로나 관련해서도 수혜를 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좋은 이펙트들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슈팅이 나왔지만은 좀 눌림목이 형성될 때 들어가셔도 되고 단기적, 중기적으로 들어가셔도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한세실업 말씀드렸고요. 네, 이런 관련 좋은 종목들, 네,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실적도 좋고 그 다음에 코로나가 좀 잠잠해진다고 하면 더 실적이 개선될 가능성이 있는 좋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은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네, 그 메인 화면에 이게 빨간 요거를 클릭하시면 네, 보이시나요? 이름하고 휴대폰 번호 남기는 난이 나오죠. 물론 반도체 관련주도 좋은데 한세실업처럼 실적 좋고 재무구조 좋고 그리고 뭐 코로나 어, 뭐 방역 제품 같은 것도 좋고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브랜드들도 거리두기 완화로 인해서 내수 심리가 살아나면서 수혜를 볼 좋은 종목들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름하고 휴대폰 번호 남겨주시면은 그런 종목에 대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한세실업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